장난감 마을 루디브리엄. 루디브리엄엔 여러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민들 중 이상하게도 집 밖에 나오지 않는 주민이 한 명 있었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코린. 오늘은 코린에게 있었던 이상한 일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디브리엄 마을 왼쪽에 있는 푸른빛의 집 안으로 들어가면 코린이라는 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코린의 집은 내부부터 뭔가 불안정해 보이는데요. 찢어져 있는 커튼, 정리되지 않은 수납장들, 누군가의 침입을 막기 위해 나무 판자를 덧대놓은 창문과 잠금 장치가 두 개나 달려있는 현관문, 그리고 벽에는 뭔가에 대해 조사를 한 듯한 내용들을 볼 수 있었고, 그것은 외계인 마티안에 대한 그림과 왼쪽에는 외계인 그레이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코린은 모험가를 보고 경계하며 최근 몇 달 동안 자신에게 이상한 일이 생겨 낯선 사람들을 보면 민감해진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말해줄 테니 도움을 달라고 부탁하죠. 그녀는 지난 십 개월 동안 행방불명이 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에겐 그 십 개월 동안의 기억이 전혀 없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 있었다고 합니다. 코린은 그때의 충격으로 정신이 나가 있었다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조금씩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녀를 찾아왔고 지난 십 개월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고 떠났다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알 수 없었지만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그녀의 기억과 관련돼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코린은 잃어버린 십 개월의 기억에 대한 단서를 찾기 위해 모험가에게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을 찾아가 진실을 밝혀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루디브리엄이나 에오스탑에서는 비슷한 복장의 사람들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모험가는 진실을 찾기 위해 지구방위본부로 내려가게 됩니다. 지구방위본부에서 발견한 검은 옷을 입은 남자, 그는 요원 M이라고 불리는 남자였습니다. 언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니 자신에게 함부로 말을 걸지 말라는 요원 M에게 코린이라는 사람에 대해 알고 있냐고 물어보는 모험가. 그녀의 부탁을 받고 왔다는 말에 요원 M은 모른다고 발뺌하고 싶지만 이미 모든 걸 알고 온 것 같으니 자신을 포함해서 코린과 관련된 이 일을 외부로 발설하지 않는다고 약속하면 진실을 말해주겠다고 합니다. 사실 요원 M은 코린이 행방불명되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이들이 손을 쓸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녀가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예상대로 코린은 지구방위본부에 침입한 외계인들에게 납치를 당했었으며 아마 마티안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잃어버린 기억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억을 되찾아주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데요. 요원 M은 주변의 마티안들과 전투를 하다 보면 간간이 코린의 기억이 담긴 기억의 조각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 조각 다섯 개를 모아서 가져오면 한 개로 합쳐주겠다고 하네요.
그렇게 모험가는 로스웰 초원으로 가 마티안들을 잡게 되고 코린의 기억 조각 다섯 개를 모아오게 됩니다. 요원엠은 자신의 기술로 기억을 한 개의 덩어리로 합치게 되고 외계인의 수를 줄여준 보상으로 약간의 메소도 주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뭔가 이상하다고 하는데요. 코린의 잃어버린 기억이 이상하게도 많이 왜곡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기억을 가져다주면 잃어버린 기간 동안의 기억은 되찾게 되겠지만 되찾는 순간 왜곡된 기억으로 인해 그녀의 인격 자체가 갑자기 바뀌어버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요원엠은 그녀의 기억은 다른 방식으로 찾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며 어쩌면 영원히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로 사는 게 더 좋을지 모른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며 퀘스트는 끝이 납니다. 현재는 마을의 퀘스트들이 많이 사라져 코린의 퀘스트도 삭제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코린과 관련된 이야기는 지존 근엄 최고의 스토리 고봉밥 컨텐츠인 월드 아카이브에서 현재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메이플 스토리의 아이템을 보면 코린의 기억이라는 아쿠아마린과 똑같이 생긴 아이템이 실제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험가가 기억 조각을 모아줘서 요원엠이 한 개의 덩어리를 합쳐줬으니 당연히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이 기억은 코린에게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플레이어가 코린의 기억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이란 뜻이죠. 이 코린의 기억이라는 아이템이 존재하는 이유는 코린의 기억 퀘스트가 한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모험가가 마티안들을 잡고 코린의 기억을 모아오는 부분까지는 똑같습니다. 이후 요원엠은 기억을 합치게 되고 이 기억을 코린에게 가져다 주라고 합니다. 기억을 되찾는 순간 어느 정도 충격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어쩔 수 없다고 하네요. 다시 루디브리엄으로 돌아와 코린에게 그동안의 이야기를 해주며 기억 덩어리를 주게 되는데요. 코린은 자신이 십 개월 동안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는 것은커녕 외계인 자체가 존재할 리 없다는 말을 하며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기억을 물건처럼 만들었다는 말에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하지만 정말 자신이 잃어버린 기억일 수도 있으니 일단 확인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코린은 자신이 잃어버린 십 개월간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코린을 납치한 이들은 마티안 종족 중에서도 메카티안들이었습니다. 메카티안이 코린을 납치한 이유는 그녀가 알고 있는 루디브리엄과 지구방위본부에 대한 정보들을 캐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들에게 저항했고 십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잡혀있다가 겨우 탈출한 것이었습니다. 마티안들이 추적해왔지만 지구방위본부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했고 이후 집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었죠. 아직 뭔가 석연찮은 부분이 있지만 일단 기억을 찾는 데 도움을 줘서 고맙다고 하며 모험가가 아니었다면 코린은 죽을 때까지 공백의 십 개월의 의문을 품고 살았을 거라고 합니다. 코린은 보상으로 경험치와 투구 방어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줬습니다.
보신 것처럼 과거에는 코린의 기억을 가져다주는 과정까지 존재했지만 모종의 이유로 코린의 기억을 가져다주지 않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월드 아카이브에도 초창기 퀘스트가 아닌 수정 이후의 퀘스트가 적혀있기 때문에 코린이 왜 납치를 당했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마티안들이 코린으로부터 지구방위본부와 루디브리엄의 정보를 빼내려고 했다는데 사실 코린을 납치한 것도 의문점이긴 합니다. 외계인들도 뭔가 정보를 얻으려면 나름 주요 인물들로 선별을 했을 텐데 그 중에 코린이 있었다는 것이고, 기억을 되찾은 코린의 말을 들어보면 지구방위본부와 루디브리엄의 정보들을 말하지 않기 위해 저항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실제로 코린이 지구방위본부와 루디브리엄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을 알고 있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십 개월간의 기억이 없다고는 하지만 집에 마티안, 그레이 같은 그림들과 뭔가를 조사하는 듯한 벽면을 보면 코린은 납치당하기 전부터 외계인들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어서 타겟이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린의 퀘스트는 아마 빅뱅 전후로 내용이 바뀐 것 같습니다. 빅뱅 패치 이후 기억을 전달해주지 않는 내용으로 바뀌었고, 시간이 더 지나면서 지구방위본부에 있던 요원 M은 이후 페리온 유적 발굴지로 이동해버렸기 때문에 퀘스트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 이 퀘스트는 맨인블랙을 모티브로 만들었는데요. 검은 옷의 남자, 외계인과 기억 조작 등 자세히 보면 비슷한 부분들이 꽤 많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루디브리엄과 지구방위본부 사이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퀘스트들이 종종 있었는데 현재는 지구방위본부가 테마 던전이 되어버리면서 더 이상 교류가 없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투구 방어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줬는데 이걸 어디다 써먹냐고 유저들이 생각할 수 있지만 코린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처럼 기억을 빼앗기는 것을 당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방어구 주문서를 준 느낌이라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챙기는 듯한 모습이 보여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가끔 업데이트를 보면 대규모의 스토리 추가가 아니더라도 종종 곁다리로 짧은 퀘스트가 추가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루디브리엄이나 지구방위본부 쪽으로도 다양한 이야기들이 추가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구방위본부는 솔직히 리메이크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